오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4장 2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아멘. 예전에 동아일보에 실린 한 기사의 내용입니다. 어떤 여자분이 회사에서 해고가 됐어요. 근데 이분이 회사에서 자기가 해고된 거에 대해서 앙심을 품고 너무 화가 나서 자기가 다니던 회사에 밤에 몰래 회사 사무실에 들어온 겁니다. 그래갖고 이분이 뭘 했느냐? 그 사무실 안에 컴퓨터가 6대가 있었는데 6대를 다 켜고 돌아다니면서 회사 컴퓨터를 싹 다 포맷을 시켜버린 거예요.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일부러 고의로 다 지워버린 겁니다. 회사의 업무 관련된 서류, 데이터, 양식들 있는 걸 싹 다 그냥 다 자기가 임의로 지워버렸어요. 근데 그 모습이 이제 CCTV에 다시 찍혔거든요. 뭐가 특이하냐면 이 여자분이 컴퓨터 사이로 왔다 갔다 책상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 신나갖고 춤을 덩실덩실 추고 노래를 막 부르고 완전 미친 여자처럼 그리고 사무실 안에를 몇십 분 동안 그러고 돌아다니면서 컴퓨터를 다 망가뜨리고 그리고 가버린 거예요. 당연히 CCTV에 찍혔죠. 잡혔어요. 당연히 경찰에 잡힌 거죠. 경찰에 잡혀서 출두했는데 모습이 너무 평범해요. 그냥 우리가 길에서 볼만한 그냥 너무 평범하고 그냥 너무 그냥 얌전해 보이는 여자분이에요. 그런데 그런 모습 안에 그렇게 도저히 이 여자가 진짜 맞나? 제정신이 나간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 만큼 도저히 상상 못할 이중성, 양면성이라는 게 그 안에 들어있었던 거예요. 에이, 이 사람은, 이 기사에 나온 사람은 회사 잘렸으니까 열받아서 그런 거겠지. 그리고 이런 사람이 뭐 어디 세상에 많겠어. 그냥 어쩌다 하나니까 신문에 나오고 방송에 나오는 거 아니겠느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이런 사람이 뉴스 속에만 있을까? 내 인생엔 없을까? 아니에요. 의외로 우리 주변에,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양면성, 이중성을 가진 사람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게 나일 수도 있는 거예요. 사진 하나 보여주십시오. 여러분, 여기 있는 이분 보세요. 이쁘게 생겼죠. 아주 미인이에요. 이분은 일명 엄여인이다 이렇게 불리는 여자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생기신데 지금 어디 계시느냐? 청주 여자 교도소에 수감돼 있어요. 무기징역을 받고 수감돼 있습니다. 이분이 어떤 죄명으로 감옥에 들어가 있느냐? 강도, 사기, 넘기지 마시고 앞으로 다시요. 사기, 절도, 존속 상해, 그리고 방화, 주거, 자기가 사는 집에 불 질러서요. 남의 집에도 불 지르고, 폭력행위, 그리고 살인. 이렇게 해서 무기징역을 받아서 지금 청주 여자 교도소에 살고 있습니다. 이 여자분은요, 누구를 죽였느냐? 자기 전남편 두 사람을 죽였어요. 그리고 자기 집에 넘겨주시면 도와주러 오신 가사도우미의 남편도 불을 질러서 죽였어요. 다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 어머니는요, 약을 먹이고 눈을 바늘로 찔러서 두 눈을 실명을 시켰어요. 오빠 실명시키고요. 자기 남동생 화상을 입혔는데 주변 사람들에게 다 보험을 들게 하고 어마어마한 일을 저질렀어요. 자녀가 둘 있었는데 딸도 아들도 둘 다 죽었어요. 근데 왜 죽었는지 사인이 불분명해요. 경찰에서는 이 여인이 죽였을 거라 생각하지만 증거 불충분으로 두 자녀의 죽음에 대해서는 이게 혐의가 입증되지 않아서 전 남편 두 사람, 가사도우미 남편 죽인 거 이런 거에 대해서만 이제 나왔고요. 3명 죽었고요. 이 여자 주변으로 5명 실명했고요. 7명이 크게 다친데 화상, 그다음에 낙상, 어디 부러지고 뭐 이런 일들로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졌어요. 역사에 다시 없는 괴물 같은 여자예요. 그럼 이 사람은 하늘에서 떨어졌느냐? 아니에요. 이분 어디서 태어났느냐? 넘겨주시면 중랑구 사람이에요. 친정집이 중화동이고 신혼집도 중랑구 아니에요. 초중고 여기서 나왔어요. 여러분, 이분을 여러분이 살면서 길에서 본 적도 있을지도 몰라요. 76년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시대를 살고 있어요. 49살밖에 안 됐어요. 친정집도 신혼집도 중랑구, 아이를 죽이고 첫 남편을 죽인 것도 여기에요. 참 무섭죠. 세상에 뉴스에 나올 법한 이중적이고 양면적인 사람, 그 안에 죄악이, 악이 가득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TV 속, 신문 속에서만 있는 게 아닙니다. 내 주변에도 있는 거예요. 의외로 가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게 나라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같은 물을 마셔도요, 넘겨주시면, 같은 물을 마셔도 벌이 물을 마시면 그건 꿀이 되지만 뱀이 물을 마시면 그건 독이 돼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도 인생의 결과가 똑같은 삶을 살지만, 똑같이 밥 먹고 똑같이 물 마시고 똑같이 공기를 호흡하며 살지만 그 사람의 인생의 결과가 꿀이 될 수도 있고요, 내뿜는 독이 될 수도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 손에 꽉 붙들려 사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막 독을 내뿜고 사는 인생이 될 수 있다니까요. 겉에는 멀쩡해 보이고 예뻐 보이고 근사해 보이고 친절해 보이지만 속은 정말 사람을 죽이고 독을 내뿜는 악한으로 양면성, 이중성이 가득한 사람, 우리가 살 수 있다 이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하나님 원하실까? 우리가 어떤 사람 되기를 원하시나? 바로 모세의 지팡이를 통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오늘 같이 좀 나눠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의 산 호렙에서 하나님 모세를 부르셨어요. 애굽으로 보내십니다. 그런데 그냥 보내신 것이 아니라 모세에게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 보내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상징하는 게 그게 바로 모세의 손에 들린 지팡이였습니다. 그 지팡이에 대해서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출애굽기 4장의 3절과 4절 말씀을 우리가 읽어봅니다. 넘겨주시면 안 나와? 안 나와요? 자, 우리가 읽어봅시다. 시작. 손을 내밀어. 자꾸 앞으로, 다시 앞으로. 오케이, 다시 읽습니다. 시작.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여러분, 이 말씀 보십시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던질 때는 지팡이였고요. 꼬리를 잡았더니, 아니, 모세의 손에 있을 때는 지팡이였고 던졌더니 뱀이 됐고 그 꼬리를 잡았더니 다시 지팡이가 됐다 이겁니다. 지팡이에서 뱀에서 다시 지팡이로 이렇게 바뀌는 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요, 인간이란 지팡이처럼 아니면 뱀처럼도 될 수 있다는 걸 우리에게 하나님 보여주신 거예요. 인간에겐 이중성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갔다가 올 수도 있는 거예요. 지팡이 같은 인생이 뱀이 될 수도 있고요. 뱀 같은 인생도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잡히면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쓰실 여호와의 지팡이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은 사람 고쳐서 쓰는 거 아니다 그래요. 사람은 사람을 고쳐 쓸 수 없어요. 근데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면 사람도 바뀌는 역사가 나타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참 저 인생 어떻게 하면 좋을까 걱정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바꿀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강권적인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 영혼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붙잡았더니 뱀이 지팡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손에 붙들려 변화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요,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인생이 바뀐다는 걸 얘기합니다. 정말 놀랍게 바뀌는 거예요. 왜? 인간에게는 이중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손에 붙들리느냐, 하나님을 떠난 인생이 되느냐, 그거에 따라서 독을 내뿜는 인생이 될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 같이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돈 많이 버느냐, 성공하느냐, 뭐가 되느냐 그것이 아니라 제일 중요한 건 내 인생이, 우리 아이들이, 가정이 하나님 손에 붙들린 인생이 되어야 한다 이겁니다. 거기서부터 출발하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독을 내뿜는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우리가 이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로마서 7장 21절 말씀해 보시면 성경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봅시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아멘. 나에게 악이 함께 있다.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게 뭡니까? 늘 하나님께 탄식하며 바울이 늘 자기 자신을 위해 하나님께 드린 기도 중에 하나가 뭐냐? 하나님, 제 안에 악이 있습니다. 이거예요. 악이. 이중성, 양면성이 제 안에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이란 사람은 뭐 바보겠습니까? 복음 전하면서 어려움 당하고 고난 당할 때 바울이란 사람은 화 안 나겠습니까? 자존심 안 상하겠습니까? 어려운 일이 왜 없겠어요? 그때 우리 마음속에서 고개를 확 드는 악이, 죄악이 여기 있다는 걸 사도 바울이 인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제발 이 내 안에 악이 함께 있으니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게 바울의 믿음이었던 거예요. 여러분도 저도요, 우리 안에 악이란 녀석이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능력의 지팡이처럼 되지만 하나님 손에 붙들리지 않으면 그때부터 제멋대로 날뛰고 사람을 물고 독을 뿜는 뱀처럼 되는 거예요. 로마서 7장 22절에 23절의 말씀 보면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아멘. 우리가 왜 날마다 하나님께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해야 되느냐? 이 마음속이 전쟁터예요. 죄의 법이 여기 있고 생명의 법, 하나님의 법, 성령의 법이 우리 안에서 막 싸우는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이 붙들으시려고 그래도 막 뿌리치고 막 우리가 그냥 내 멋대로 살고 있어서 막 우리가 발버둥을 치죠. 죄의 법이 이리 오라고 우리를 꼬드기면 그냥 하나님 버리고 그냥 막 달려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붙들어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얼마 못 가서 독을 뿜는 독사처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바울의 고민이었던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이방인의 사도로 살지만 내 안에 죄가 있고 이 사명을, 이 귀한 힘든 일을 팽개치고 싶다는 마음이 왜 바울 안에 없겠어요. 하나님, 이제 고생할 만큼 했으니까 차라리 나를 데려가세요. 이런 얘기가 나올 만큼 이 바울이란 사람의 마음속에 영적 다툼, 싸움이 계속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세상 사는 게 힘들고 그 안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믿음의 싸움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중성, 양면성, 죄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 안에 깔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완전히 붙들려 마귀가 패배 선언하고 쫓겨나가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될 때 모세의 지팡이처럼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성경은 모세의 지팡이가 어떻게 됐는지를 이렇게 말씀을 해줍니다. 출애굽기 4장의 2절 말씀을 보세요. 자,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그랬어요. 야, 모세야, 너 손에 있는 게 뭐냐? 하나님 물어보신 거예요. 뭐가 있습니까? 낡고 초라하고 그냥 광야에서 모세가 가다가 이렇게 얻은 한 목자의 지팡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게 뭐 귀합니까? 그 지팡이일 뿐이에요. 그런데 여기 지팡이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만났죠. 출애굽기 4장에서 사명을 받았죠. 능력을 얻었죠. 하나님 약속 주셨죠. 사명의 자리를 향해 나가게 하셨죠. 그랬더니 그 지팡이에 대한 성경의 표현이 바뀝니다. 출애굽기 4장 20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모세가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그랬어요. 출애굽기 4장 20절 애굽으로 돌아가는 모세가 뭐 어마어마하게 좋고 아름답고 비싼 보석으로 장식한 지팡이를 잡아, 아니에요. 똑같은 지팡이, 아무것도 없는 볼품없는 지팡이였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지팡이. 이것은 모세의 인생이 이제 완전히 하나님 손에 붙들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초라하고 볼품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손에 딱 붙들리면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지팡이처럼 쓰시는 인생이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모세 어떻게 됐습니까? 모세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어요. 애굽에서 있다가 사람 죽이고 자기 죄가 드러난 게 들통난 게 무서워서 도망쳐서 미디안의 광야에 와서 40년을 살다가 여전히 나이 80에도 장인의 양떼를 치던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냥 볼품없는 나이 먹은 할아버지에 불과했어요. 그런데 그런 할아버지에 불과했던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나중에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고요. 그 지팡이를 들고 아말렉과 싸우러 나갈 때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십니다. 출애굽기 17장의 9절 우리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아멘.
모세는 더 이상 하나님 저 두려워서 애굽에 못 가겠습니다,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세요, 그렇게 말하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요, 자기의 인생을 하나님 손에 온전히 맡긴 사람이었어요. 내가 들고 있는 지팡이는 아무것도 아닌 볼품없는 나무 지팡이에 불과하지만 이 지팡이를 들고 내가 기도할 때 능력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이것이 하나님의 지팡이가 된다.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확신하고 아말렉과 싸우는 사람들을 위해 지팡이를 들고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그런 모세를 통해 하나님 역사하신 거예요. 아말렉을 싸워 승리했어요. 그 결과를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출애굽기 17장의 15절 말씀 우리가 이어서 봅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아멘. 여러분, 니시란 게 길다란 장대입니다. 그 장대 끝에 깃발을 다는 장대. 사람들이 뒤에서 보라고 길다란 장대 꼭대기에다 깃발을 달면 그게 여호와 니시예요. 여러분, 장대. 산 위에서 아말렉과 싸울 때 모세가 이렇게 지팡이를 들고 손을 들고 기도한 거예요. 모세는 자기가 손 들고 지팡이 들고 기도한 그 지팡이가 바로 장대, 깃발을 든 깃대처럼 하나님 그렇게 보시고 응답하셨다고 선언한 겁니다. 장대다. 여러분, 그 장대가 뭡니까? 지팡이죠. 그 지팡이 장대가 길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니시란 말은 바로 뱀을 상징하기도 해요. 우리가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승리의 깃발이 될 수도 있고요. 이게 하나님 손에서 떨어지고 우리가 하나님 손을 탁 뿌리치고 나가면 우리는 땅에 집어던져 뱀된 모세의 지팡이처럼 독을 내뿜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여호와 니시 승리의 지팡이 같이 쓰시는 인생이 되는 거고요. 하나님 손에서 떨어져 나가면 우리는 물고 죽이는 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출애굽기 15장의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아멘. 모세의 노래입니다. 홍해를 지난 다음에 모세가 부른 모세의 노래예요. 모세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완전히 딱 붙들렸을 때 그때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힘 되시고 노래가 되시고 구원이 되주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손에 붙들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힘이고 여러분의 찬양할 노래 제목이 되고 여러분의 구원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지팡이를 들고 모세가 기도할 때 홍해를 갈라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아말렉과 같은 세상의 강자를 이기게 하나님 도우셨다 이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우리 앞에는 두 갈래 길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두 갈래 길.
여호와의 손에 붙들려 여호와 니시 승리를 주시는 여호와의 지팡이가 될 것인가? 독을 내뿜고 사람을 죽이는 독사 같은 인생이 될 것인가? 이 양갈래길이 우리 앞에 딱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님 손에 여러분 붙들리시고 하나님 손에 다 맡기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90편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노래, 이렇게 시편에 제목이 적혀 있어요. 그 모세의 시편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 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아멘. 모세는 출애굽의 리더, 지도자였어요. 그에게는 하나님의 여호와의 능력의 지팡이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은밀한 죄가 있다는 거예요. 바울도 그랬고요. 모세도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 안에는 은밀한 죄가 있고 악이 여기 있고요. 이중성, 양면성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 여전히 죄에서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죄가 항상 사탄 마귀 항상 저 여러분을 미혹하고 넘어뜨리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저 은밀한 죄가 나중엔 큰 죄가 되어 죄와 사망의 권세에 삼켜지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지 않으시면 우리 안에 악이 있는데 이 죄의 법에 우리가 무너지고 삼켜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 붙들어 주시면 여호와의 능력의 지팡이, 하나님의 지팡이, 승리의 지팡이 같이 하나님 쓰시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로 한 주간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제 삶이 여호와의 지팡이처럼 되게 하소서. 아멘. 뱀이 됐던 그 지팡이를 모세가 꼬리를 붙잡았더니 다시 지팡이가 됐다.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지금까지는 독을 내뿜는 뱀과 같았다. 남을 죽이고 해하는 독사 같은 인생을 살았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 앞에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내 인생이 여호와의 지팡이가 되고 승리의 깃발 여호와 니시 하나님 쓰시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게 주시옵소서. 그 소망을 가지고 주님 손에 붙들려 한 주간 주와 동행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